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어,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어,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뭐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또 거기에 해당하는 그런 관심들을 표현하는 많은 그런 이슈들이 있어서 그런 내용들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뭐 현재 가격이나 이런 거에는 아직 뭐 별다른 또 의미를 둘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뭐 가격은 이렇게 현재 이 정도 상태이다 라는 것만 보시고, 현재 뭐 소각률, 소각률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소각률도 꾸준히 계속 소각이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보면은 staking률, staking률도 한번 이렇게 변곡점이 있었는데 이거를 직선으로 연결하면은 여전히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슈가 있었던 거는 뭐 지금 검증인, 검증인 중에 좀 문제가 있었던 사람이 있어서 이제 그게 다시 또 다른 사람에게, 다른 검증인에게 또 이렇게 위임이 되면서 이런 약간의 이슈가 있긴 있었는데, 아무튼 뭐 전반적으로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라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만 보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이제 뉴스가 나오는데 이 뉴스가 정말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 기존에 루나클래식에서 루나클래식에 대해 관심이 없던 사람들이 새롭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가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좋은 또 지표다 생각이 들어서 요 뉴스, 요 뉴스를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다른 뉴스들도 많이 있었는데 이 뉴스는 뭐 서두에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잘못된 뉴스예요. 잘못된 뉴스인데 지금까지 계속 뉴스를 따라오지 않고 루나클래식을 따라오지 않았던 사람이 루나클래식에 관련된 정보를 이야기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엉뚱한 뉴스가 나오고 있어서 이 내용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같이 뉴스를 읽어보면은 테라클래식 프로젝트, 에드워드 김, AI 체인, 블록 엔트로피, testnet 토큰을 위해 루나클래식 소각. 네, 이거 딱 보면은 뭐 이거 여기에서 이 제목에서는 잘못된 게 없어요. 테라클래식 프로젝트인 이제 에드워드 김 AI 체인 블록 엔트로피죠. 이 블록 엔트로피가 이제 testnet 토큰을 위해서 이제 소각을 시작했다, 이런 내용인데, 네, 한번 볼게요. 테라클래식 프로젝트는 핵심 개발자인 에드워드 김의 에이아이 체인인 블록 엔트로피 토큰을 얻기 위해 수백만 개의 루나클래식을 소각했습니다. 어, 수백만 개를 벌써 소각을 했다는 그런 뉴스인데 뭘 보고 수백만 개를 소각했다라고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번 달에 거의 이십오억 개의 테라클래식, 루나클래식 토큰을 소각한 후 탈중앙금융 프로토콜 디에프엘유엔씨는 핵심 개발자인 에드워드 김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에이아이 체인인 블록 엔트로피로 초점을 옮겼습니다. 네, 갑자기 여기서부터 좀 이상하죠. 블록 엔트로피랑 이 디에프엘유엔씨랑 막 짬뽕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블록 엔트로피 testnet 토큰을 얻기 위해 이번 주에 수백만 개의 루나클래식을 소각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짱 막 섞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먼저 뉴스 먼저 다 본 다음에 왜 이런 뉴스가 나왔는지 그것도 같이 볼게요. 에드워드 김 블록 엔트로피 에이아이 체인을 위한 디에프엘유엔씨 소각 LUNC 뭐 이렇게 나왔는데, 네, 막 엄청 섞었습니다. 두 개를. <laughs> 디파이 프로토콜 디에프엘유엔씨는 최근 루나클래식 소각 메커니즘의 주요 변경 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일단 디파이 프로토콜이라는, 네, 하여튼 소각 메커니즘을 발표를 했대요. 사용자가 에드워드 김의 에이아이 앱 체인인 블록 엔트로피 testnet 토큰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프로토콜 엘유엔씨를 사용자 지갑에서 소각 주소로 직접 보내지 않습니다. 네, 요거는 요 밑에 내용은 디에프엘유엔씨 이야기죠. 디에프엘유엔씨가 지금 이런 식으로 소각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를 부분을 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 디에프엘유엔씨는 다른 주소를 통해 토큰을 전송하고 transaction의 메모 필드에 엔트로피를 입력합니다. 네, 그렇대요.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에 새 프로토콜, 새 프로토콜에서 소각 주소로 오천팔백만 루나클래식을 오월 이십육일에, 오월 이십육일에는 사천사백만 루나클래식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토콜은 수십억 개의 테라클래식 토큰을 소각하여 순환 공급을 더 빠르게 줄이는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테라클래식 프로젝트가 이십억 개의 루나클래식을 소각하여 바이낸스 소각을 제치고, 에드워드 김에 따르면 사용자는 엔트로피 메시지와 함께 루나클래식을 소각 주소로 전송하고 transaction hash를 testnet 수도꼭지에 입력해야 합니다. 소각하는 루나클래식 양은 대가로 받는 testnet 토큰의 수에 비례하고 고유한 가치가 없기 때문에 머신러닝 활동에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laughs> 이야기를 이렇게 반반씩 섞을 수 있는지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LUNC 엘원 testnet에서 네. 네. 테스트하고 거버넌스 제한을 통과한 후 에드워드 김은 공동 엘원 태스크포스와 협력하여 아이씨에이 interchain 계정을 테라 클래식에 통합할 것입니다. 이는 유월 십사일 코즈마즘 일 점 일 점 영 parity 업그레이드 이후에만 발생합니다. 네, 코인게이프 미디어에는 아, 미디어에 대한 전체 세부 정보와 향후 개발을 개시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네, parity 업그레이드 후 엘원 태스크포스는 유에스티씨를 일 달러로 성공적으로 재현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 구축에 집중하기 위해 유에스티씨 테스트 환경을 설정하기 위해 유에스티씨 복제팀과 협력하는 것도, 협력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냥 뭐 일 달러 뭐 가능할까요? 이렇게 해놨는데, 와, 여기 보시면은 뭐 계속 저의 영상 봐오셨던 분이라면은 이게 진짜 얼마나 말도 안 되는 <laughs> 뉴스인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이거 에드워드 김 에이아이 체인이랑 그리고 디에프엘유엔씨는 완벽하게 구분되어 있는 다른 프로젝트고, 이거를 같이 이렇게 엮어서 말도 안 되는 뉴스를 만들어내서 좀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이 이야기의 어떤 목적도 모르겠고, 아무튼 좀 이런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당연히 디에프엘유엔씨는 여기 보시다시피 디에프엘유엔씨는 지금 아까 지갑이 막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라는 얘기는 이런 얘기죠. 디에프엘유엔씨, 디에프엘유엔씨 다 디에프엘유엔씨잖아요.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다. 근데 이걸 당연히 벌써 지금 합쳐가지고 이야기하는 데가 있죠. 벌써 지금 소각 프로젝트 중에서 top, top 투에 벌써 디에프엘유엔씨가 올라가 있죠. 소각 아주 열심히 잘 하고 있고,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해드렸던 그 디에프엘유엔씨의 이 소각 페이지입니다. 여기에서 뭐 디에프엘유엔씨 그 디에프씨 코인이랑 루나클래식을 소각을 하면은 이 디에프씨 코인을 받게 되고, 뭐 그런 메커니즘으로 해서 소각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아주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그, 그 전에 뭐 빠뜨렸던 게 있었나 해가지고 루나 그 디에프엘유엔씨랑 에드워드 김의 어떤 그런 연관성이나 이런 걸 제가 잠깐 찾아보기도 했었는데, 네, 그런 거 없습니다. 디에프엘유엔씨는 여전히 꾸준히 이렇게 잘 소각을 진행하고 있고, 그 전에 로드맵에서 이야기했던 이런 코인 관련된 그래프를 보여주는 페이지도 추가로 생성을 해서 이렇게 잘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에이아이 엔트로피라고 지금 에드워드 김을 갑자기 디에프엘유엔씨로 엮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는, 지금 이걸 여기 지금 메모해 보시면은 이것도 소각되고 있는 그 지갑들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그런 페이지인데, 여기 보면 엔트로피라고 지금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그렇고 지금 이게 꾸준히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엔트로피라고 또 있죠. 메모에 보면은. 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하나씩 이 올라와 있는 이 메모를 보고 저런 기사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 정확한 출처는 모릅니다. 정확하게 누가 발표를 해서 이게 엔트로피라고 이렇게 메모장에다 올려서 지금 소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정확한 내용은 모르는데, 어쨌든 에드워드 김이 계속 지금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테스트는 당연히 하고 있을 테니까 거기에서 지금 소각이 뭐 일부 소각이 이루어지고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하면서 이런 메모가 올라올 수가 있죠. 올라올 수가 있고, 제가 이걸 또 확신을 가지고 이들이 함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는, 요, 요 사람은 이제 그 일본, 일본 사람인데 일본 인플루언서죠. 이 사람이 트위터에다 보니까 이 제가 좀 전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본 그 뉴스 페이지를 올리면서 이 사람도 이걸 봤나 봐요. 그리고 이걸 보자마자 이제 빠르게 이제 트위터에다가 이제 속도가 생명이니까 이렇게 빠르게 트위터에다 올렸죠. 지금 디에프엘유엔씨 내용을 정확하게 보지 않고 디에프엘유엔씨, 뭐 에드워드 김 이렇게 막 짬뽕되어 있는 내용을 이렇게 올리고, 거기에 대한 내용을 이 기사에 올라온 내용을 그대로 이렇게 좀 풀어가지고 내용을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이 하나하나 이야기들은 맞지만은 이걸 이렇게 딱 thread로 연결해가지고 쭉 읽어가지고 보면은 마치 디에프엘유엔씨와 에드워드 김이 연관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가 됐지만, 여기 렉스도 이 내용을 보고 에드워드 김이랑 디에프엘유엔씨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사람들이 왜 사람들이 이런 뉴스가 나오고 이렇게 예상을 하는지에 대해서 참 흥미, 흥미롭다, 뭐 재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가 막 흐르고 하는 걸 보면은 정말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갑자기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까지 관심이 없, 없었던 사람이니까 이렇게 이야기가 막 짬뽕돼서 섞여서 이렇게 <laughs> 뉴스를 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겠죠. 아무튼 이러한 상황도 좋은 소식이라고 봅니다. 그만큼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됐고, 이거에 대해서 뭔가 조금이라도 더 알아보고 싶고 뭔가 좀 더 이야기하고 싶은데 조금 그런 정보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요런 내용마저도, 이런 뉴스마저도 지금 루나클래식의 그런 좋은 그런 현재 상황을 이야기할 수 있겠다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또 전달해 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 알려드리고 났는데 뭐 NFT 어디서 구매하는 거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엔에프티는 여기 미아타, 미아타 점 아이오라고 제가 밑에 뭐 더보기란에 또 링크도 남겨놓겠지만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이렇게 생태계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생태계가 구성이 돼 있고, 제가 요 NFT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요 사이트 주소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오늘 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뭐 짧게 짧게 이렇게 뉴스가 올라오고 제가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또 좋은 소식들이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주말에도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또 댓글이나 또 여러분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제가 아는 대로, 아니면 제가 잘 모르면은 또 찾아서라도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이 시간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